자, 오디오 켰고 마이크 켰고 되겠지? 오늘은요 8키가 제일 낫거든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8키 할 건데 하기 싫어. 8키 어려워. 좀 할만한 느낌 아닌가요? 가자. 아, 키보드를 새로 사서 축을 다 갈아 끼웠는데 서걱서걱 나는 게 별로여가지고 아이, 그래서 유치원 때부터 조기 교육을 시켜가지고 아씨, 말하면 안 돼, 말하면 안 돼. 아, 씨. 아, 잠깐만. 리스타트 누르면 되지. 아씨! 마세. 근데 캠 제대로 나오고 있겠지? 아! 빰빰빰. 1픽! 아, 맞다. 밝기 그 색깔. 저거를. 근데 이게 연하게 하면은 노란색이랑 겹쳐 보이고, 그렇다고 좀 더 쨍하게 하면 보라색이랑 겹쳐 보이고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보라색이 안 보여. 아, 보이네? 아! 아, 팔 아파. 팔 아프고 짜증나. 아예 그냥 이런 그냥 쨍 빨강으로 만들어버리면은 보라색이 파랑 조금 섞인 거잖아요? 그러니까 파랑기를 빼버리면은 쟤랑 구별이 되지, 좀 되지 않을까요? 초록기 빼고 빨강 별로 안 이쁘긴 해요. 저 저렇게 쨍한 빨간색 안 이뻐 별로. 그냥 진짜 좀 빨간 펜 색깔이야. 빨간 펜. 구몬 색깔이야, 구몬. 마음에 안 들긴 한데 그렇게 해야 내 눈이 보이는 걸 어떡해 뭐. 한 번 더. B. 아, 팔 아파. 팔 아파. 팔 아파! 어쨌든 매콤. 아, 98.88 좀 불편해 저것도. 진해서 안 보이거든요. 어? 주황? 어? 좀 진한 주황 잠만. 아, 다홍? 와, 노트 되게 못생겼는데 안 이쁜데 잘 보일 것 같지 않아요? 아닌가? 노래는 좋은데.
아! 안 돼. 한 판 더 해, 이거. 아, 근데 이거 색깔 괜찮은 듯. 이거, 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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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? 이거 약간, 그 사불 FX 같은 거 있잖아요. 이거 두 개. 이거 색깔 괜찮은 듯. 그래, 저거랑 깔맞춤이야. 의도하진 않았고. 아! 기왕이면 다시 하죠. 처음인데. 아, 샵. 안 해? 이게 시프트의 존재를 자꾸 잊어버려. 8킬 하면. 아! 잠깐만, 손 떨려, 손 떨려. 자자자자자자자. 위치 맞지?
아, 근데 왜 989야 또 짜증나게! 괜찮아. 아, 나 다시, 아, 잠깐만, 나 워치 안 끼고 있네. 아, 워치 끼고 있으면 나 지금 심장 몇 ppm으로 뛰는지 지금 브리핑 할라 했었는데. 어, 아, 녹화 끝. 어, 건졌어. 됐어. 건질 거 건졌어. 됐어.